지금 여러분이 보시고 있는 것은 순천만 정원 동문에서 들어와서 왼쪽 편 식물원 쪽을 보고 있어요. 꽃이 아주 싱싱해요. 꽃을 한번 보여줍니다. 꽃을 관리를 아주 이쁘게 해서 아주 꽃이 싱싱하니 아주 좋아요. 저기 바로 크게 보이는 건물이 순천만 국가정원 식물원이에요. 식물원 앞에가 이렇게 꽃이 이쁘게 조성이 잘 돼 있어요. 오늘이 일요일이 돼서인가 몰라도 사람들이 아주 많이 왔어요. 소리가 너무 크다고 지적을 해서 오늘은 좀 소리를 적게 하려고 지금 노력하고 있어요. 정원이 순천만 정원은 정원 이렇게 넓게 꾸며진 곳이 세 군데가 있어요. 한 군데는 덴마크 정원, 그 다음에는 꿈의 다리 바로 앞에 있는 정원이 이렇게 넓게 형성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제일 크게 형성되어 있는 곳이 바로 여기예요. 여기가 정원이 제일로 크게 만들어져 있어요. 저기 식물원에는 분수 저 위에서 나오는 폭포수처럼 돼 있어요. 물이 저 2층에서 폭포수처럼 나오게 식물원에 돼 있어요. 생각보다 꽃이 아주 싱싱해.
근데 향이 그렇게 많지는 않네?
사람들의 일구동성으로 말하는 것이 요금이 비싸도 절대 비싸지 않다고 사람들이 자주 이야기를 해. 우리는 경로니까 그냥 들어오지만은 젊으신 분들은 처음에는 비싸다고 투털대도 여기 와서 이거 구경하면 비슷한 소리가 들어가요. 여기는 순천만 정원 동문에서 왼쪽으로 들어오면 식물원, 순천만 국가정원 식물원이 있어요. 식물원 바로 앞에 조성되어 있는 정원이에요. 여기가 조성되어 있는 정원 중에서 제일 큰 곳이에요. 제일 넓어. 저 멀리 보이는 줄을 서 있는 것은 순환 차를 타기 위해서 저렇게 기다리고 있어요. 생각보다 아주 꽃이 싱싱해. 촬영자도 비가 오면 여기 와서 꼭 사진을 찍어가는 곳이에요. 아주 꽃이 이뻐요. 하얗게 네모난 박스에는 정원, 무슨 특별하게 정원을 만들어 놨어요. 여기가 정원 중에서는 제일 많이 크게 만들어 놓은 곳이에요. 여기가.
여기 말고 크게 만들어 놓은 곳이 네덜란드 정원하고 꾸무다리 건너기 전에 정원이 있어요. 거기가 세 군데가 이렇게 크게 만들어 놨어요. 꽃이 아주 이쁜데 보는 사람들이 이쁘게 보일랑가 모르겠네. 아주 여기 화질로 봐서는 아주 괜찮네. 저기 들어가는 곳이 순천만 국가정원 식물원이에요. 순천만 정원
옛날에도 이 정도 많았던 것 같은데?
왼쪽으로 들어와서 식물원 쪽 제일 큰 정원은 여기까지만 보여줘야 되겠네요. 여기까지만 보여줍니다.